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응급실 떡볶이에서 신메뉴가 나왔대.
신메뉴. 나 응급실 먹고 저번에 쓰러져가 병원 갔잖아. 삐뽀 삐뽀 삐뽀. 매워가 못 먹어.
그런데 응급실 떡볶이에서 닭발이 나왔대요.
떡볶이 집에 닭발.
어.
말도 안 돼.
응급실 국물 닭발.
매운맛, 순한 맛, 난 순한 맛, 넌 매운맛.
난 매운맛.
닭발을 먹을 땐 주먹밥이 기본인데 이게 왜 나왔냐면 매상 올리려고. 그냥 이것만 팔면 얼마 못 벌잖아.
그런 기분 탓이.
아니야, 근데 맛있게 생겼어.
맛있게만 하면 돼요.
어.
크래미 고추 주먹밥, 참치 마요 주먹밥. 잘 안 보이죠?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치킨 데리야끼 주먹밥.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끝에 있는 건.
그거는 닭껍질. 뇌물 받았습니다.
뇌물 받았어요. 뇌물 두 개는 서비스.
서비스. 주먹밥 만들게요. 하나, 둘, 셋.
우와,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근데 닭발부터 먹어볼래요? 아, 나 진짜 어느 쪽이 매운 건지 모르겠는데. 아, 이게 뼈가 있다. 뼈가.
뼈가 있어.
뼈가 있어요. 발에는 뼈가 없고 이 큰 뼈만 있네.
어,
아, 한번 먹어볼게요.
침이 꼴깍. 왜?
진짜 맛있다.
진짜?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한 개 올려줘봐. 닭발. 음,
와, 와.
음, 음.
이 세상 맛이 아니다. 근데 엄청 맵진 않다. 아직까지는.
매워, 매워.
이거 있잖아요.
음.
젓가락으로 못 먹겠어요. 그냥 이건 이렇게 먹을게요. 나 손 깨끗이 씻었어요. 한번.
나 매워, 매워.
진짜, 진짜 맛있다.
난 참지 마요 먹을래. 매워. 아, 나 지금 맵다. 참지 마요. 이럴 땐 참으면 안 돼.
참치마. 참치마요 안 먹었어요. 크림이 먹었어요. 다음에 참치마요.
맛있다, 주먹밥.
어, 진짜 맛있다. 어머, 나 닭발 너무 맛있다.
닭발 진짜 맛있네.
닭발 진짜 맛있다. 이게 신메뉴래요.
이거 오늘 출시되는데 우리 줄 서가지고 받아왔어 지금. 오늘 출시됐어.
진짜 맛있어요. 음.
음?
근데 이 닭발이 좋은 게 뭐냐면 먹어보니까 이게 원래 나는 무뼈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
어, 어, 어,
이게 뼈가 있어야 좋은데 근데 이게 큰 뼈는 있고 밑에 작은 뼈가 없으니까 먹기도 편하면서 뼈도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
어, 어. 절묘하다. 이게 뼈 있는 닭발은 좀 귀찮아.
응.
뼈 없는 닭발은 먹은 것 같지가 않아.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어.
음.
야, 닭발 하나에 사랑이 싹 텐데.
맞아.
근데 이게 엉떡이잖아.
네.
아우, 난 맵다. 엉떡이니까 떡볶이를 먹어봐야지.
그렇지. 응.
떡. 아, 맵다. 음, 나는 이거 먹고 응급실 가겠다.
와, 나는 오늘 응급실 가도 이걸 다 먹고 말 테다.
새알, 새알.
새알. 어, 새알 있네.
어, 이게 닭발 형님이잖아.
응. 응.
음, 형님, 고소하다.
와, 새알.
음. 아, 이건 주먹밥하고 같이 먹어야 된다. 치킨 데리야끼. 어, 매워. 음. 주먹밥 진짜 잘 만든다. 나 이때 필요한 건 뇌물이다. 음. 어. 음.
난 뇌물 때문에 먹지 않대야. 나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닭껍질.
닭껍질.
응, 닭껍질 한번 먹어볼게요. 음. 뭐 계속 뇌물만 드시고 계세요.
나 철컹철컹 당할 것 같아.
크래미를 한번 먹어볼게요.
크림 맛있더라. 아까 얼떨결에 먹었는데.
크래미 맛있어요? 아, 진짜 한번 먹어볼게요.
음. 우후. 맛있지, 크래미. 크래미가 제일 맛있다. 나도 크래미. 나 따라쟁이거든. 크래미, 크래미.
아, 나는 주먹밥으로 배 채울 수 없어요.
응.
아,
나는 엉떡 닭발이 너무 매워가지고 음. 닭껍질 튀김
응. 쪄가지고 나와.
잘 만들었다.
와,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어. 이거 떡볶이집에서 만든 닭발이라고는 믿을 수가 없어.
음. 웃기다.
근데 나 솔직히 하나도 안 맵다.
나 지금 너무 매워. 독한 것. 주리를 틀라. 독한 것. 어, 음.
나 왜 하나도 안 맵지?
그가 순한 맛이가.
아닌데요. 매운 맛인데요.
음.
순하네.
음, 매운데?
지금 순한 거 한 세트, 매운 거 한 세트. 어느 게 어느 건지 몰라.
맵다, 맵긴 맵다.
어우. 이때 필요한 건 알. 음. 음. 이거 옛날에 어디서 팔았잖아. 그거 맛 똑같네.
음.
음.
네.
뇌물 먹을 땐 조심해야 된다.
안 들키게 조심해서.
철컹철컹. 철컹철컹. 잡아라. <laughs> 철컹철컹 철컹철컹. 좀 줘. 아.
매울 때는 메추리알 하나 드셔보세요.
음. 메추리알. 매울 때는 메추리알. 그래서 메추리알이구나. 음. 매. 우와, 이거 겁이 난다. 음, 음. 음. 매운 거 먹었다.
아, 맞나? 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지?
음.
나 다음에도 또 사줘.
음. 오.
닭발, 닭발. 닦아줄게.
<laughs> 그 닦아주는 거 차라리 뇌물을 또. 어, 뇌물 없으면 안 되겠다, 이거. 뇌물 다 먹었다.
근데 이따 이가 이 닭발이 묘한 게 있어.
뭐?
진짜 친한 사이가 아니면 절대 못 먹어, 같이.
맞다, 맞다, 맞다.
맞지?
닭발 먹는 사이면 이미 볼장 다 본 사이. 응?
아, 맛있겠다. 어, 닭발 이제 거의 다 먹었다.
음.
음.
음, 방금 또 매운맛 먹다. 이때는 음, 음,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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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다시 매울 땐 메추리알.
응급실에서 만들어가지고 많이 매워요. 응급실 떡볶이 그 매운맛 알잖아요. 사막맛. 그거보다 조금 약한데 그 급이다, 그 급.
응. 이거 사막맛이야, 사막맛.
나 그럼 죽는다.
응?
삐뽀 삐뽀 삐뽀. 지금 입에서.
불이 막 나지?
어.
어, 맛있겠다. 나 근데 아니, 배가 불러 죽겠는데 손이 멈추질 않는다 지금.
매운데 맛있어. 나 콜피스. 난 내물 계속 먹어야 돼요, 내물.
물배 채워가지고 밤에 화장실 계속 다니겠다. 내물 너무 좋아하신다. 일일구 부를까?
어.
괜찮아요?
음.
그럼 어떻게 입을 씻기기 위해서 맛있는 아. 주먹밥을 하나씩.
음.
이게 한 입에 잘 안 들어가가지고 나도 맛있는 치킨 데리야끼를.
그게 왜 한 입에서 안 들어가? 응급실 떡볶이는 내물 없이는 먹을 수 없는 맛이고,
응급실 떡볶이 아니고 응급실 국물 닭발.
닭발도 그래. 닭발이 나빠.
근데 나는 억수로 맵진 않고 그냥 먹을 만은 한데 약간 매운 정도.
음. 음. 이건 약간 죽다가 살아난 맛. 응급실 들어간 맛이 아니고 응급실에서 나온 맛.
나온 맛. 와, 근데 너무 맛있고 이거 진짜 강추해요.
음. 음, 강추 강추.
오늘 신메뉴 응급실 국물 닭발 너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요. 사랑해.
사랑해.
빠이.
바이.
정말 맛있어.
저녁에는 보지 마세요.
너 이렇게 앞에 얼굴 내봐. 잠깐만. 우리 마누라 예쁘지? 가져. 그렇게 있으라. 그래, 나 얼굴 작아 보여야지. <laughs>